오버와찌 글그림 천상천율.
잠깐 멈추시지.
망할 섬광탄, 어떤 망할 놈이 가르친 거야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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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, 너요.
마, 왜, 뭐?
이봐 레이어스, 이런 걸 주워왔어.
에?
Howdy.
내가 이상한 거 주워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?
아, 미안해.
네가 자꾸 이상한 거 주워오니까 내가 개고생하는 거 아니야? 음,
어, 다시 들고 올까?
음,
에, 우리가 키우면 안 될까?
이번만 봐준다.
<laughs>
아, 큰일 났네. 망령화도 없는데. 아이고, 나 좀 내.
벤지 그러지 말고 치료받을 준비해. 에, 왜 십이인감?
음,
내 이름은 맥크리.
속닥속닥. 음.
알았어, 알았어. 어, 또, 어, 도와줘서 고맙습니다.
음.